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만든 마스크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아무래도 바이러스 때문에 외출을 잘 하지 못하니까 집에서 그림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손으로 뭘 만든다거나 할 시간이 더 많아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저번에 그린 그림 지금 캔버스에 달아서 걸어놨거든요. 일단 마스크를 만들려고 재료를 따로 산 건 아니고요. 엄마께서 퀼트나 손바느질 같은 걸 원래 이제 배우셨어가지고 그런 재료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있는 재료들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본 마스크거든요.
이렇게 돌려서 이 밑에 힘을 줘야 돼. 돌려서 이 코에다가 넣어서 걸었지. 그 다음에 돌려서 또 돌려서 이렇게. 이게 한길긴뜨기라고 그래. 한길긴뜨기.
저도 엄마에게 배워서 만들어 봤는데요. 자세도 잘 안 잡히고 만들기 어렵긴 하더라고요. 일단 마스크 바깥쪽은 한길 긴뜨기로 계속 뜨개질을 해줬어요.
여기다가 힘을 주고 여기도 힘을 주고 돌려서 여기 이 구멍에다 돌려서 다시 빼내지. 그 다음에 여기다 걸고 두 코를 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돌려서 또 두 코를 빼. 이게 한길긴뜨기라는 거야, 용어로.
실 굵기마다 뜨는 코의 개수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마스크 가로, 세로 길이는 개인의 취향대로 만들면 될 것 같고요. 집에서 만든 건 가로 17cm, 세로 10cm 정도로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마스크 부분이 끝나면 이제 귀걸이를 만들어주는데요. 사슬뜨기로 계속 떠주면 돼요. 다 잇고 마무리하는 부분은 마스크와 묶어주면 되고요. 이제 침이 투과되지 못하게 두 가지 천으로 덧대줄 거예요. 하나는 비닐천이고요. 다른 하나는 유기농 타월천이에요. 사실 엄마께서 제 생리대를 만들어 주실 때도 이 천들을 사용하셨거든요. 이번에는 마스크 만드는 데에 써보게요. 천을 겹쳐주고 마스크 크기에 맞게 자른 후에 시침질을 했어요. 그리고 공그르기로 마무리해주면 완성인데요. 마스크 바깥쪽 안쪽에 실이 보이지 않도록 꿰매서 마무리해요.
제가 잠시 귀여운 것 좀 보여드릴게요. 집에 실패가 있는데 요즘 파는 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앤틱 실패가 몇 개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무로 된 것도 있고요. 이건 아빠께서 나무를 직접 조각하셔서 만든 실패인데요. 모양이 가지각색이라 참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건 장식할 때 쓰는 작은 소품인데요. 꽃 모양에 앵두 모양에 너무 귀염뽀짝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은 앤틱 골무인데요. 도자기로 되어 있고 무겁긴 하지만 아이보리 바탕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집에 있는 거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이제 공그르기까지 마무리했으니까요. 전에 해두었던 시침질을 정리할게요. 가위로 잘라서 실을 모두 빼주세요. 다른 마스크들은 엄마가 몇 주 전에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모사, 면사 두 가지로 만들어 봤는데요. 모사로 만든 건 좀 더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면사로 만든 건 마스크가 좀 더 라이트하고요. 또 안쪽엔 비닐천, 유기농 타월천으로 덧대어져 있으니까 차단막 역할도 해주겠죠? 이렇게 간단하고 빨아 쓸 수 있는 마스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 집 고양이가 이 두부랑캣츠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비야.
I hear what you're saying, but I like it's new what you're telling me.
그래서 어차피 이거는 계속 갈아줘야 되는 거니까 계속 필요한 거니까 좀 이번에 살 때 좀 많이 사놨어요. 7리터짜리고요. 무게는 2.8kg고 비비가 어렸을 때부터 두부랑캣츠를 사용해 왔어가지고 그렇게 큰 거부 반응은 안 보이거든요. 가루 형식은 이 바닥이 사막화가 잘 된다고 해가지고 두부랑캣츠 쓰고 있는데 너도 마음에 드니? 이거 제가 미술중학교 입시했었을 때 당시에 샀던 팔레트인데 그러면 지금 거의 10년이 넘었죠? 더 넘었죠? 가끔씩 그림 그릴 때마다 꺼내서 쓰고 있거든요. 지금 이 초록색은 너무 오래돼서 지금 여기서 지금 탈출해서 나갔어요, 지금. 그냥 양 옆하고 바닥 쪽만 꽃 모양 맞춰서 좀 잘라봤어요.
Do you wanna kick it? Sip a little bit of this liquid. She be screaming, whip I be like, all right. Welcome to mi casa, make yourself at home, do your do. Welcome to my pad, this your lab, go create your move. Lemon in my liquor, oh, I love her figure. Girl, you know you dope. I don't care what others picture. Be yourself, how you see yourself. 'Cause I see you perfect. How you laugh, how you giggle at my jokes, that makes me nervous.
Put your sundress on in the roof, get gone, let your hair Blow out.
<laughs> I'm just saying though.
Shawty, tell me what you wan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Baby, I keep it pimpin'. You're welcome to it. I got a crib by the water. Say mi casa su casa. It feel like Casablanca. Shawty, you my little mama. I got a crib by the water. Say mi casa su casa. It feel like
지금 택배가 하나 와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제가 이 진저가 좋다고 해가지고요. 근데 이 레드 진저가 더 좋다네요. 그래서 이거 분말을 좀 사놨거든요. 차 만들어가지고 마시게요. 오, 이렇게 박스까지 잘 포장돼서 같이 와요. 비비 또 구경하고 있어 거기서? 그래서 이게 제가 쿠팡에서 읽었을 때 보니까 팔미오 진저 레드 아렌가 팜슈가거든요. 그래서 레드 진저 붉은 생강의 효능이
동남아시아의 원산지, 뼈 관절염, 항염증, 면역체계 강화. 그래서 환절기 감기 예방, 미세먼지로 인한 기관지 예방, 그리고 다이어트, 생리통 통증 완화, 손발이 차가울 때 몸을 따뜻하게.
진저 라떼 레시피 보니까 붉은 생강하고 팜슈가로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총 4개를 샀고요. 팜슈가 50에 레드진저 50% 반반 섞여 있는 그런 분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지금 당장 마셔볼게요. 쿠팡에서 레드 진저라고 치면 이 제품이 제일 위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사봤어요.
Everything just seems alright, but still I'm here alone. All is pretty red. Sitting in my bed, just me. It feels like the time is right to go and find a friend to mend.
Come on, rider, 'cause I long to talk to you. Come on, rider, 'cause your
연일 증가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에 마음이 좀 심란해지기는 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열심히 사는 건 언젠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 때문이 아닐까요? 그 희망의 씨앗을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밤낮으로 고생하시는 의료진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마치 꽃이 피고 햇살이 따스한 봄을 기다리는 것처럼요. 어쩌면 이 여파가 지나간 후에 버스를 타고 꽃바람도 쐬어주고 맛있는 것 먹으러 나가고 하는 그런 일상이 더 기쁘게 다가올지도 몰라요. 혹은 어떤 메시지를 주고 가려는 걸까요? 우리 모두 더 가족의 건강을 신경 쓰게 되고 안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하루빨리 바이러스 관련 소식들이 잠잠해졌으면 좋겠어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예전처럼 밖에 나가 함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뵀으면 좋겠어요.
Leave your man, 'cause we all often give ourselves away for change. It always shines after the Come on, cry for me your blues, and forever we are two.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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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